안녕하세요, 우스터입니다. 오랜만에 추천 견적으로 찾아왔네요. 이번에 준비한 견적은 하이엔드 PC를 준비했습니다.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은 비주얼과 프레임 둘 다 놓칠 수 없죠. 이번에 추천드리는 견적은 CPU가 AMD 7950X3D에 RTX 4080으로 구성한 본체입니다. CPU만 봐도 미쳤죠? 가격부터 CPU만 현재 100만원대로 판매 중인 부품이고요. 그래픽카드도 180만원대 부품이죠. 두 부품만 하더라도 280만원에 근접하네요. 우선 가격은 잠시 접어두시고 준비한 견적의 완성된 본체 모습과 부품 구성을 한번 살펴보시죠. 영상에 나오는 PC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견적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꽤 무겁고 큽니다. 그래픽카드 두께 한번 보십시오. 이걸 그래픽카드라고 부르는 게 맞나요? 그리고 측면에 서비스로 장착해드리는 팬과 케이스, 수냉 쿨러에서 RGB LED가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역시 게이밍 타이틀을 가진 제품들은 RGB가 기본이죠. 본체의 모습은 다 보셨으면 영상에 구성된 부품 띄워드릴게요. CPU와 그래픽카드 성능은 당연히 좋고요. CPU급에 맞는 X670 칩셋 보드와 3열 수냉 조합, 거기에 굉장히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SSD 제품인 SK하이닉스 P41 SSD로 채택. 조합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케이스 측면에 RGB 추가 팬 3개를 서비스로 장착해드리는 구성입니다. 이 구성의 판매 가격은 현재 390만원대입니다. 비싸긴 한데 작업이나 게임 용도로서 이 정도의 성능을 필요로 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럼 이 정도 금액대를 써서 컴퓨터를 사면 무엇을 하느냐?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건 정말 다양하죠. 문서 편집부터 시작해서 웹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 3D 렌더링 등 작업 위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고해상도나 고주사율 게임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은 게임용 PC로 추천드리고 있으니 게임 용도 기준으로 설명할 건데요. 어느 정도 성능인지 파악하는 중요한 척도는 역시나 게임 프레임이겠죠. 우선 추천 견적 PC로 진행한 게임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테스트를 진행한 게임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은 요즘 가장 핫한 디아블로4와 사이버펑크, 레드데드 리뎀션2, 배틀그라운드 총 4가지 게임의 프레임을 측정해봤습니다. 게임 테스트는 모두 게임 옵션을 풀옵션 기준으로 QHD와 UHD 해상도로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그럼 바로 결과부터 확인해볼게요. 먼저 디아블로4부터 보겠습니다. 눈먼 굴 던전을 플레이하는 구간을 테스트했고요. QHD 해상도부터 보면 평균 프레임이 219가 나왔고 1% 로우 프레임이 158입니다. UHD 해상도는 평균 프레임 116에 1% 로우 프레임 84로 확인됩니다. 뭔가 좀 아쉽죠? UHD 해상도에 DLSS 기능과 프레임 생성 기능을 적용해보면 평균 205프레임에 1% 로우 166프레임으로 확인됩니다. DLSS와 프레임 생성 기능을 적용하면 QHD 해상도와 프레임은 비슷해지는 것 같네요. 디아4 유저분들은 충분히 QHD나 UHD 해상도를 지원하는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은 사이버펑크입니다. 꽤나 고사양 게임이라 프레임 테스트에 항상 포함되어 있는 게임이죠. 사이버펑크는 두 해상도 모두 DLSS를 적용해서 테스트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QHD 해상도부터 보면 평균 152프레임에 최소 123프레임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UHD 해상도는 평균 100프레임에 최소 85프레임으로 확인됩니다. 전세대 제품인 3080과 비교하면 장족의 발전입니다. 사이버펑크가 DLSS를 적용하더라도 ray tracing 옵션이 켜져 있으면 프레임이 반토막이 나서 80프레임 나오기도 힘들었는데 4080은 두 해상도 모두 평균 프레임이 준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레드 데드 리뎀션 2입니다. 발음이 좀 어려워서 줄여서 레데리2라고 하겠습니다. 레데리 같은 경우 고급 옵션이 잠겨있는데 잠김을 풀고 해당 옵션도 모두 풀옵션으로 설정 후 DLSS 적용했으니 시청하실 때 참고 부탁드릴게요. QHD 해상도부터 보면 평균 104프레임에 최소 23프레임으로 나오고 있고요. UHD 해상도는 평균 85프레임에 최소 15프레임이 나오네요. 평균과 최소값 편차가 꽤 크네요. 최대 프레임은 둘 다 200이 넘어서 사실 의미 없고 잠겨있는 고급 설정을 안 건드리고 preset만 품질 우선으로 한다면 지금 테스트한 프레임보다는 더 안정적이고 높게 나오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QHD 해상도 프레임은 평균 220프레임에 1% low는 176프레임이고 UHD 해상도는 평균 103프레임, 1% low 86프레임으로 확인됩니다. 게임 특성상 높은 프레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한다면 UHD 해상도보다는 QHD로 하시거나 옵션 조절 후 UHD로 플레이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를 마지막으로 게임 테스트 결과를 모두 보셨는데요. 사실 영상을 보고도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라고 판단하기 어렵죠. 다른 사양이랑 비교하더라도 수치로만 비교가 되다 보니 실제로 체감을 해보지 않은 이상 차이점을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mainstream 라인업 사양인 13400F CPU에 RTX 3060 정도의 사양으로 디아4를 한다면 full HD 해상도 기준 평균 120프레임대가 나오고 QHD 해상도는 80프레임대 정도가 나옵니다. 지금 소개하는 견적은 디아4 UHD 해상도에서 1% low 프레임이 84입니다. DLSS 미적용 기준이고요. 이 정도면 느낌 오시죠? 고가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별거 없습니다. 고해상도 세팅으로 더욱 선명하고 높은 프레임으로 부드럽게 게임을 하겠다는 그 의지 하나로 구매하는 겁니다. 3060으로는 경험할 수 없는 영역인 거죠. 예산 충분하고 게임하시는데 비주얼적인 부분과 프레임 둘 다 욕심 있으시고 gaming 모니터나 주변 기기들도 세팅 모두 하셨다면 이미 이 정도 되는 사양을 구매하려는 생각을 하고 계셨을 거고 혹은 계획 중일 겁니다. 더 보기란에 제품 링크 남겨드릴 테니 7950X3D와 RTX 4080 조합의 조립 컴퓨터를 알아보고 있으시다면 부담 없이 구경 한번 오시고 기본 구성된 케이스나 일부 부품들이 마음에 안 든다면 사양 변경을 통해서 다른 부품으로 변경도 되니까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고객센터 1566-2728로 전화주시거나 카카오톡 상담 채널 왕가PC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쯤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왕가PC 담당자 우스타였습니다.